제미스마트 매터 스트립 드라이버에 전원을 공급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런 깡통으로 되어 있는 정전압 타입의 엘이디 컨버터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아, 그런데 에이씨 전원선도 배선을 해야 되고 디씨 부분도 여기 제미스마트 스트립 드라이버 인풋 쪽에 극성에 맞춰서 단자대 볼트를 풀어서 다시 쪼아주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기를 만지기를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사용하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에, 그래서 두 번째 방법으로는 직류 전원장치 어댑터 방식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시면 인풋 쪽에 이렇게 플러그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콘센트 꽂는 방식으로 탁 꽂아 주시면 되고, 엘이디 드라이버에도 출력 부분이 이렇게 잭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인풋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단자가 나와 있는데 맞는 타입의 어댑터를 구매하셔서 전원을 이렇게 넣어 주시면 별도의 어, 전기 작업을 할 필요 없이 이렇게 꽂아 버리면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노브 스위치를 이용해서 쉽게 당연히 제어도 되겠죠. 이 노브 스위치를 이용해서 어, 조명을 바로 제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셋을 한번 해주고 씨씨티 버튼을 오 초간 눌러줍니다. 자, 기기 등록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조명의 전원을 끄기, 켜기, 그리고 밝기 조절, 어둡게, 그리고 밝게, 색온도 제어, 주광색, 주백색, 전구색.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쉽게 사용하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